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예, 수고하십니다.
네, 어떤 게 궁금하세요?
삼성물산
네.
13만 5천 원 100%입니다.
13만
5천 원에 100%.
5천 원에 100%요. 주변에서 누가 100% 이러던데 본인 게 아니고 주변 사람들 겁니까?
아니요, 집사람이.
아, 집사람 거예요?
아, 제 건데 옆에서 자꾸 이야기를 해서 그렇습니다.
아, 본인 거예요?
예.
100% 사셨으면 상담을 받거나 집사람이라고 할 수 있는 그 와이프의 이야기도 듣지 마세요.
예.
100% 사셨으면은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상담 받으시면 안 돼요. 100% 사셨으면 그만큼 확신과 뭐 믿음이 있기 때문에 있어야 되기 때문에 100%를 산다라는 것 자체가 행위를 생각 한번 해보세요. 100%는요, 나는 이제 그냥 이거는 무조건 올라간다고 믿는 거예요. 우리가 친구랑 이야기할 때도 뭐 내가 진짜로 뭐 예를 들어가지고 야 내가 산에서 멧돼지를 봤다 하면 에이 거짓말 하지 마라 라고 했을 때 실제로 진짜 본 거면은 내가 장담한다, 내기 한번 할래, 난 전재산 건다 이런 식으로 어때요? 확신이 있을 때 뭔가 좀 크게 걸려고 하잖아요. 그죠?
네.
사람의 심리가 그런 거예요. 근데 지금 비중이 100% 들어갔다는 것은 심리가 그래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렇지 않은데 100%가 들어가면 이 비중이 잘못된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세요, 이거?
예.
그러니까 시청자님께서 확신을 가지고 있으면 100% 들어간 게 맞고 상담받을 이유가 없는 거고요. 근데 100% 들어갔는데 지금 불안하다는 것은 삼성물산의 문제도 아니고 삼성물산이 올라가나 안 올라가나 전망도 문제도 아니고 기업이 좋고 안 좋고를 떠나서 비중 100% 들어가선 안 됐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시청자님은 반드시 결정을 하셔야 되는 게 비중을 줄일 건지 나는 이제 앞으로 상담을 안 받고 이 기업은 올라갈 거라고 나는 그냥 확신을 갖고 믿을래를 둘 중에 하나를 결정을 하셔야 돼요. 어느 쪽입니까? 불안합니까? 확신이 있습니까?
불안했어요.
불안하면 비중부터 줄이세요. 그냥 이거는 기업이 좋고 나쁘고가 아닙니다. 그냥 비중부터 줄이세요. 왜냐하면 이러면은 투자가 안 돼요. 불안하면은 이렇게 100% 들어가서는 안 됐다는 겁니다. 근데 지금 잘못된 길을 선택하셨기 때문에 저는 먼저 삼성물산이 어떻게 될 거고 올라갈 거고 내려갈 거고 이게 아니라 당장 지금 비중을 절반 정도 매도하시는 걸 추천드릴 거예요. 이해가 되셨어요?
예.
왜냐하면 지금 비중이 잘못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거부터 고쳐야 그 다음 전략을 짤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 당장 오늘 전화 끊자 말자 비중을 절반 정도 매도 의견 드릴 거고요. 삼성물산 이 기업 자체도요. 저는 나쁘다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충분히 장기 투자를 했을 때 투자 메리트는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실적도 상당히 잘 나오고 있는 기업인데다가 이 물산 같은 경우도 사실 건설이긴 하지만 저는 건설 중에서 그나마 제일 나은 기업이 뭘까라고 하면은 사실 삼성물산이라고 생각해요. 더군다나 올해 이제 건설사, 중소형 건설사가 폐업이 굉장히 많을 거라고 이야기를 하고 1월까지만 하더라도 800개가 지금 폐업 신고를 냈다라고 하죠. 그렇다는 말을 지금 이렇게 폐업 신고가 나오는 건설사가 많고 무너지는 건설사가 많다는 건요. 우후죽순 생겨났던 정말 우리가 흔히 말하는 듣보잡이라고 하잖아요. 듣도 보도 못한 그런 잡 건설사들도 무너지고 있는 거예요. 그 말은 뭐냐면 이런 대형 건설사 입장에서는 시장 입지가 굉장히 높아질 수 있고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건설사를 좋게 보고 있지는 않지만 기회가 오고 있는 것은 맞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거든요. 그럼 그 기회가 왔을 때 어떤 기업이 기회가 될 것인가 하면 이런 삼성물산과 같은 대형 건설사들이 그런 작은 건설사들의 장비들, 그 애들이 막 맡아놨던 그 뭐 건설 수주들, 공사 진행되다가 멈췄던 것들 얘들이 맡으면서 영업이익이라든가 매출이 비약적으로 증가할 거라고 봐요. 그러면은 위기가 지난 다음이 가장 좋을 거라고 생각하는 건데 어찌됐든 그 위기는 지나가야 된단 말이죠. 그래서 얘가 주가가 저는 개인적으로는 9만 원대까지 한번 밀릴 수 있다고 봅니다. 그렇게 밀렸을 때 추가 매수를 할 수 있게끔 지금 비중을 절반 줄여놓는다면 건설사만 투자하셔가지고 향후 2, 3년 정도 또는 4년 정도 이런 건설사의 위기와 부동산 위기가 지나가고 난 다음에 그 상승세 때 저는 돈을 좀 많이 벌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멀리 보고 투자해야 되는 기업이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긴 호흡 가지고 멀리 봐야 되는데 주가가 여기 고정되는 것도 아닌데 마음이 불안하면 멀리 가져갈 수도 없을 뿐만 아니라 하루하루가 괴로워요. 이해가 되셨어요?
네.
그래서 저는 비중을 지금 절반 정도 줄이는 걸 추천드리고요. 만약에 얘가 그냥 여기서 절반 줄였는데 올라와 준다면은 본전에서 전량 매도하시거나 또는 본전에서 또 절반 정도를 비중 또 줄이신 다음에 나머지는 15만 원대까지 가깝게 올라왔을 때 매도 진행하고 다시 떨어졌을 때 재진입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게 일시적인 호재로 인해 가지고 올라와주면 thank you하고 팔아내시면 되고 그게 아니라면 저는 전망상 아래쪽으로 좀 더 크게 밀릴 가능성이 있다. 어쨌든 위기는 지나가야 되기 때문에 얘가 뭐 진짜 흙 한 톨 안 묻히고 지나갈 수 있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그래서 주가가 아마 출렁거릴 거라 생각하니까 그 출렁거림을 잡아보자 라고 전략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네.
네, 고맙습니다. 다음 상담 이어가겠습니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수고하십니다.
문현진 멘토입니다.
저는 크래프톤을 애들이 사주는데 22만 원에 20%인데 이거 어떻게 걱정되네.
크래프톤을 애들이 사줬다고요?
네.
애들이 사줬는데 걱정할 게 뭐 있습니까? 그거 선물 받은 건데.
그 자꾸 안 가니까 너무 내려가니까 <laughs> 걱정이 돼요.
애들이 선물 준 거 아닙니까? 크래프톤 사가지고.
근데 이거 어떻게 안 좋아서 팔아야 되나 어떻게.
애들한테 물어봐야죠, 사실은. 그죠? 애들, 그 뭐 자녀분들이 아마 크래프톤을 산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22만 원이 올까 말까.
그죠? 그러니까 그 자녀분들한테 물어봐서 어떻게 전략을 가져가는 게 맞는지라고 물어보는 게 사실상 맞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그렇게 뭐 자녀분들이 사주셔가지고 갖고 있는데 지금 어머니께서는 떨어지니까 걱정이 되고 뭐 고민이 되고 이렇다고 이야기하신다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관계가 좀 잘못되지 않았나. 서로 주지 말아야 될 것을 사고 주고 받고 하지 말아야 될 것을 받아가지고 지금 조금 더 괜히 스트레스만 받고 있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그래요.
예, 그냥 차라리 용돈을 줬으면 차라리 그걸로 그냥 뭐 마음껏 뭐 맛있는 거 다 사드시고 맛있는 옷도 사드시고 뭐 맛있는 뭐 이쁜 옷도 사 입고 그랬을 텐데 주식 줘가지고 이거 없던 병까지 생길 판이에요, 지금 보면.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지금 자녀와 한번 대화를 해서 조금 이렇게 논의를 해보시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 되지 않을까라고 조언을 드리고 싶고요. 크래프톤이라고 하는 이 기업은요, 게임 관련주입니다. 게임 관련주 중에서도 나쁘진 않은 기업이에요. 배틀그라운드라는 게임이 있는데 뭐 총싸움하는 게임이 있어요. 그래서 그 게임으로 인해 가지고 실적도 잘 내고 있고 꾸준히 돈을 잘 벌고 있는 기업이에요. 거기다가 최근에 이제 신작도 만들어질 가능성이 높아가지고 그런 것들이 나왔을 때 충분히 주가가 뛰어오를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하루하루 이렇게 일희일비 하시면서 바라보시기에는 사실은 크래프톤이 아니더라도 주식과 맞지 않는 분이 지금 주식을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요.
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들고 가시면은 시간이 언제가 됐든 간에 본전 찾는 건 어렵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본전 정도에서 탈출할 수 있다 생각이 들고요.
네.
본전 왔을 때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정도 한 27만 원, 30만 원까지도 충분히 갈 수 있는 기업이긴 하나 저는 시청자님이 건강했으면 좋겠어요. 지금 이거 하시면 건강 안 좋아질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는 본전 전량 매도하시고 자녀에게 앞으로 용돈 달라고 하시는 걸 추천드려보도록 할게요.
네. 네, 본전을 팔아야 되겠네.
네, 본전 오면 주식 하지 마세요.
네.
앞으로 평생 주식 하지 마세요. 자녀분들이 크래프톤까지 사주실 정도면은 어쨌든 자녀분들이 돈도 잘 버시고 여유가 좀 있다는 거고 저는 판단을 할 수 있거든요.
돈도 안 버려요. 안 버려.
그래서 차라리 용돈을 달라 하시는 게 좀 더 낫지 않을까. 그리고 자녀분들이 좀 더 공부하셔가지고 부모님께 왜 사야 되는지 왜 팔아야 되는지를 알려줄 수 있는 그런 사이였으면 저는 좋겠다는 개인적인 바람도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상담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운영진 멘토입니다.
아, 네. <laughs> 아, 영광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아닙니다. 네, 어떤 게 궁금하세요?
아, 네. 아, 그 메디톡스, 예, 15만 3천 원에 사다 보니까 50% 됐거든요.
네. 네.
아, 네. 고생을 좀 많이 해가지고.
일단 메디톡스라고 하는 이 기업이 최근 들어와가지고 지금 적자가 한번 났었어요. 코로나 때. 근데 코로나 이후로 다시 흑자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왜 그러냐면 메디톡스가 주력으로 팔고 있는 게 뭔지 알고 계세요?
네, 예.
뭐예요?
메디톡신, 메디필러, 그 보톡스
예, 필러, 보톡스 이런 쪽이잖아요.
네.
그런 쪽은 사실 이제 피부 미용이라든가 요즘 이제 남자도 여자도 가리지 않고 보톡스 맞아요. 그죠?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봤을 때 이제 너무 시술로 바뀌어가지고 이런 거는 매출이 꾸준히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런 기업들은 충분히 메리트가 있고요.
아, 네.
지금 이렇게 주가가 많이 빠져 있는 거는 사실이긴 하나 어쨌든 지금 뭐 회사가 정상화가 되어 가고 있고 지금 자리도 잘 잡혀 있고 주가는 충분히 많이 빠졌다고 봐요. 한때 제약 바이오 붐 때 이게 급등이 나왔다가 그 거품은 충분히 빠졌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얘가 이 정도까지 두드려 맞을 기업은 아닌데 원래라면 제가 파란색 지금 선을 그어놨잖아요.
예.
이 파란색 선으로 원래는 이렇게 올라갔으면 우상향하면서 꾸준히 갈 수 있는 기업이었지 않았나 싶은데 요때 이렇게 너무 이렇게 급등을 해서 그 거품 빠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메디톡스가 사실상 저평가 구간에 들어갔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렇다는 말을 저평가 구간이라고 했을 때 사람들이 이거 사면 무조건 돈 벌겠지라고 생각하는데 그거 아닙니다. 저평가 구간에서 고평가 구간까지 사람들의 인식이 바뀔 때까지 시간이 좀 걸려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나요?
네, 네, 네.
그래서 이 자리는 인식이 바뀔 때까지만 기다릴 수 있으면 저는 오히려 뭐 돈 벌거나 수익 내는 건 어렵지 않다 생각합니다. 지금 돈 버는 게 당장 1년 안에 막 벌어야 되고 막 지금 급합니까? 아니면은 천천히 벌더라도 자산을 불려가면 됩니까?
아니, 예,
어때요?
그렇지, 급하고 그렇지는 않아요.
네, 그러면 이거 가져가시면 되고요. 제 생각에는 비중을 지금 너무 많이 늘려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어쨌든 이 종목이 15만 원이 저점이면 참 좋은데 10만 원까지 내려가는 종목이었잖아요.
예.
그죠?
예, 맞아요.
그 말은 지금 10만 원에 비해서는 50%나 비싸게 사신 거예요.
예.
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15만 5천 원대 이렇게 본전까지 왔을 때 절반 정도 비중 줄이시는 걸 추천드려보도록 하고 얘가 올라가면 수익 내고 내려가면 다시 사가지고 조금 이렇게 가격을 조금 낮추시는 게 어떨까 싶거든요. 그래서 본전 오면은 전량 매도하시고 내려가면은 10만 원대 가깝게 다시 사시는 전략으로 가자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지금 만약에 상승이 안 나오고 밑으로 또 내려가게 된다면은 저는 비중을 조금 더 늘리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부담만 안 된다면요.
예.
늘리셔도 좋을 것 같은데 만약에 부담된다면 비중 안 늘리시더라도 뒤에 올라갈 때 올해는 아마 제약 바이오가 좀 강세를 보여줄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때 얘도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네.
그래서 그냥 홀딩 하셔가지고 요즘에 마스크 집어 던지면서 사람들 얼굴 관리 많이 하기 시작했거든요.
예.
요즘에 지금 뭐 마스크로 인해 갖고 확진자가 아니고 확찐자라고 해가지고 얼굴이 막 살이 찐 사람들이 되게 많대요. 마스크 쓰고 다니니까. 예, 그래서 이제 그거 때문에 피부 미용에 대한 관심이라던가 이런 이야기들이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메디톡스 나쁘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예.
그래서 이거는 10만 원대 가깝게 내려오면 비중을 좀 늘리셔도 좋고 안 늘려도 뒤에 상승세 때 아마 좀 득을 볼 수 있지 않을까.
예.
그래서 그냥 편하게 가져가시라는 전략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아, 네네네. 아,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